안녕하세요. 쇼티스트입니다. 오늘은 지난 주말에 열렸던 경기도의장배, 그 도의장배 관련된 후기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내가 매번 대회를 갔다 오면은 이제 지금처럼 이렇게 영상을 항상 찍고 있는데요. 항상 이렇게 <clears throat> 좀 인사말이나 좀 좋았던 점, 좀 안 좋았던 점, 그리고 뭐 이제 총평 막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영상을 찍었었는데, 근데 이제 이번에 제가 시합 때 들은 얘기가 있는데 조금 이렇게 오해를 살 수도 있겠다 싶어서 제가 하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이렇게 후기 영상은 제가 계획됐던 건 아니고 그냥 하다 보니까는 이렇게 계속 하게 되고 있는데요. 이게 제가 이게 뭐 코너 속의 코너나 약간 이렇게 그런 코너 같은 느낌으로 제가 뭐 이렇게 뭐 좋았던 점 안 좋았던 점 항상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이게 뭐 이렇게 안 좋았던 점을 얘기하니까 그 주최 측이나 그런 쪽에서는 조금 이렇게 좀 불편했던 부분도 없지 않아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거는 제가 좀 진짜 그 대회 자체에 뭐 불만이 있거나 제가 진짜 뭐 그렇게 뭐 나쁜 감정이 있어서 그렇게 얘기하는 얘기가 아니고, 그냥 이렇게 뭐 뭔가 정책을 필 때도 이게 뭐 좋은 이렇게 찬성하는 사람도 있고 반대하는 사람도 있고 모든 그런 거에는 이제 뭐 이렇게 양면의 그런 면이 있듯이 대회도 뭐 이렇게 좋았던 점도 있고 안 좋았던 점도 분명히 존재할 겁니다. 근데 뭐 제가 꼭 그렇게 꼭 좋았다 안 좋았다 이렇게 느껴서 그랬다기보다 저는 이제 그 대회장 가서 많은 사람들이 얘기했던 그냥 그런 것 저는 뭐 불편했던 점이 없었어도 많은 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주면은 제가 그냥 이렇게 아, 이번 때는 좀 그랬던 것 같다 이렇게 약간 얘기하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너무 오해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뭐 이렇게 뭐 불만이 있어서 그런 뭐 좋다 안 좋다 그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이게 그냥 대회를 뭐 사실 그런 걸 얘기 안 하면 할 말이 별로 없거든요. 대회 갔다 온 얘기를. 그래서 그런 거니까 좀 양지해 주시고, 이번에는 제가 뭐 경기 내용이나 이런 쪽보다는 경기 내용이나 뭐 그런 좋았던 안 좋았던 점 이런 거는 뭐 늘상 했었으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내가 경기도 의장배를 갔다 왔는데 경기도의장배가 어떤 대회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런 거에 관련돼서 제가 일단은 대회를 설명하는 좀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제가 대회에서 이제 하고 싶었던 얘기가 조금 있어서 그것도 나중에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clears throat> 경기도의장배는 경기도에 있는 31개 시군에서 이제 시 대표들이 모여서 하는 시합입니다. 그러니까 시 대표로 나가는 시합이 제가 알고 있는 상식선에서만 얘기해 드릴게요. 뭐 이게 정확한 정보는 아니고 제가 이제 경험으로 이제 제가 아는 거라 조금 틀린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틀린 부분이 있으면은 아시는 분은 댓글로 좀 이렇게 댓글로 좀 지적해 주시거나 남겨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그냥 저는 그냥 제가 뭐 이렇게 정보를 알거나 이렇게 뭐 조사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냥 제 순수하게 제 경험으로 그냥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가 이제 경기도에서 이제 자기가 살고 있는 시들이 있을 거예요. 뭐 용인시에 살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수원시에 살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뭐 광명시, 이천시, 뭐 많죠. 구리시, 광명시 뭐 많을 텐데, 이제 1년에 시 대표로 나가는 시합이 한 3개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가 이제 도민체전, 경기도민체전. 뭐 이제 충청도도 있고 뭐 딴 데도 있는데 저는 경기도니까 제가 경기도로만 얘기하겠습니다. 경기도민체전 이게 한 개가 있고, 그 다음에 경기도 의장배, 이번에 했던 대회죠. 경기도 의장배는 과거에는 경기도지사기로 불렸어요. 그러니까 도지사기, 도지사기 불렸는데 이제 어느 순간에 이제 얼마 안 됐는데 몇 년 전에 도의장배로 바뀌었습니다. 명칭이. 그래서 도민체전 하나, 그 다음에 경기도 의장배 두 개, 그 다음에 경기도 생활체육 대축전이라고 있습니다. 대축전이라고 흔히들 부릅니다. 대축전. 대축전 셋. 이렇게 세 개가 이제 각 시 대표들이 나가는 시합입니다. 근데 이제 그 세 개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자, 이게 왜냐면은 이게 저는 뭐 많이 나가서 알지만은 이게 또 많이 또 시 대표로 나가시는 분들은 당연히 알겠지만은 이 영상을 보시는 대다수 생활체육인들은, 많은 생활체육인들은 시도 이렇게 시 대표로 이렇게 이런 대회를 많이 안 나가 보셨을 거라. 그리고 또 용어가 옛날에 비슷비슷했어요. 뭐 도민체전, 도지사기, 대축전, 뭐 다 디귿자가 들어가잖아요. 도민체전, 도지사기, 대축전. 뭐 그러니까는 이게 뭐 말은 많이 들어봤을 텐데 정확히 뭐가 뭔지 아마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도민체전, 일단 첫 번째 도민체전은 그냥 흔히 말해서 그냥 그 각 시에서 제일 센, 아니면 그냥 제일 선수들 시합이라고 보면 됩니다. 도민체전은 그냥 선수 시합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부천이나 안산 같은 경우는 부천시청이나 안산시청 같은 팀, 실업팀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런 실업팀 선수들이 그 시를 대표해서 나가는 거고요.
이제 과거에 이제 용인도 용인시청팀이 있었을 때는 용인시청팀이 나갔었는데 시청팀이 어느 순간에 해체되면서 이제 용인은 이제 그런 실업팀이 없고요. 수원시 같은 경우도 이제 수원시 체육회나 그런 이제 수원시청이었나 수원시 체육회였나 이렇게 실업팀이 있으면 그 실업팀이 그 시의 대표로 나갑니다. 도민체전 같은 경우는. 근데 만약에 그런 시청팀이 없다 그러면은 이제 뭐 실업팀이든 대학교건 뭐 고등학교건 이렇게 선수했던 선수 출신 분들이 이제 그 실업팀 다음으로 세신 분들이 이제 대표로 나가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그마저도 없다? 그러면 선수 출신이 만약에 출전할 선수 출신이 없다. 그러면은 이제 생활체육 이제 좀 고수로 이제 구성해서 나갑니다. 도민체전. 그래서 도민체전 같은 경우는 1순위가, 그러니까 1순위가 현재 현역 실업팀, 그 다음에 2순위가 과거 실업팀이나 선수 출신들, 3순위가 그냥 생활체육인들로 이렇게 구성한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도민체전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지원도 많고 규모가 좀 큰 대회라 핸디도 무조건 노핸디예요. 무조건 노핸디예요. 실업팀하고 생활체육인 3부랑 쳐도 무조건 노핸디 0대 0으로 합니다. 맞잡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좀 이런 대회라고 보시면 되고요. 도민체전은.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이제 경기도 의장배. 경기도의장배. 옛날에 도지사기로 불렸죠. 도지사기로 불렸는데, 도의장배도 이제 시 대표들이 나가는 건데, 이제 요거는 이제 조금 성격이 틀린 게 이제 선수들 시합이라고, 아까 도민체전은 선수들 시합이라고 보면은 도의장배는 생활체육인 시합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 이상, 대학교 이상, 뭐 실업팀 이상 이런 선수분들은 이제 출전 자격이 안 되고요. 순수 생활체육인들이나 아니면 초등학교, 중학교 선수 출신까지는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각 시 대표들이 다 노핸디로 0대 0으로 시합하는 건데요. 근데 이제 중학생 선수, 중학교 1, 중1, 중2, 중3, 이때 중학교까지 선수한 사람들은 선수 안 한 사람들한테 핸디 2점을 줍니다. 원래 기본이 노핸디인데 중학교 선출 이상만 2점을 준다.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정도고 이제 그리고 이제 또 50대 같은 경우는 이제 연령 때문에 좀 규정이 조금 틀린데요. 50대 같은 경우는 이제 실업팀 이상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이제 50대 이상 분들 선수 출신들이 나오면은 비선출들한테 이제 거기서도 마찬가지로 2점을 줍니다. 그래서 약간의 이런 예외 규정은 있고요. 그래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시 대표들이 있는데요. 이제 그 각 시마다 이제 뽑는 기준들은 다 시마다 조금씩 틀립니다. 그냥 추천으로 그냥 알아서 그냥 높은 부수대로 이렇게 뭐 딱딱 잘라서 뽑는 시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번에 저희 용인처럼 선발전을 해서 선발전으로 이제 순위 가려서 1, 2, 3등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뽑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까 도민체전 같은 경우는 이게 뭐 그냥 실력 수준으로 뽑는 거기 때문에 연령 이런 건 따지지 않고요. 요 경기도 의장배는 이제 연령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30대 부. 과거에는 30대 부였는데 어느 순간에 이제 30대 부가 20, 30대 부로 약간 통합이 됐어요. 말은 30대 부라고 돼 있는데 이제 30대 이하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으로 따져서 이제 20대, 30대. 그분들이 이제 30대끼리 시합을 하고요. 40대 부는 이제 40대끼리. 그 다음에 50대 부는 이제 50대 부랑, 그 다음에 이거 확실치는 않은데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는 만으로 61세에서 64세까지. 그러니까 50대 부는 50대랑 만으로 61세에서 64세까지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만으로 65세 이상은 장수부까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도의장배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연령별로 시합을 하고요. 단체전 같은 경우도 연령별로 합니다. 30대는 30대끼리 붙고, 40대는 40대끼리 붙고, 또 50대는 50대끼리 붙고, 복식은 이제 30대, 50대, 30대, 50대 약간 이런 식으로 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조금 헷갈릴 만한 게 그냥 하여튼 생활체육인들로 된 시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뭐가 있을까?
아, 그리고 이제 제가 도민체전 때 말씀 안 드렸는데, 나중에 한번, 나중에 끝나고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세 번째 이제 대축전, 생활체육 대축전. 대축전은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지금 말씀드린 경기도 의장배랑 성격이 비슷합니다. 똑같습니다. 그냥 명칭이 좀 틀린 거 주체가 틀린지는 모르겠습니다. 주체가 틀릴 수도 있는데 그건 확실히 모르겠고요. 그냥 게임 내용이나 방식은 경기도 의장배나 대축전이나 똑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세 개, 도민체전은 그냥 엘리트 시합이다, 선수 시합이다, 그냥 그렇게 이해하시면 편하고, 엘리트가 없으면 그냥 생활체육인이 나간다, 그냥 이런 식으로 이제 이해하시면 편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도의장배랑 세 번째 대축전은 그냥 생활체육인들, 우리가 그냥 흔히 탁구장에서 보거나 탁구 좀 볼 수 있는 우리 그냥 생체인들의 좀 시합이다, 시대표들로. 그래서 이제 30대부 뭐 예를 들어서 3명 뽑고, 각 시에서 40대부 3명, 50대부 3명, 뭐 장수부 뭐 몇 명, 그렇죠. 근데 여자도 마찬가지, 여자 30대 몇 명, 3명, 여자 40대 3명, 여자 50대 3명, 또 여자 장수부 몇 명, 이런 식으로 뽑습니다. 뽑아서 이제, 그리고 이제 개인전 같은 경우는 각 시, 뭐 수원시에서도 만약에 남자 30대 3명, 뭐 용인시도 남자 30대 3명, 이런 식으로 3명씩 거의 다 뽑는데요. 개인전은. 단체전은 이제 3명이 다 못 뛰고 2명씩밖에 못 뜁니다. 네, 한 명은 후보로 좀 들어가야 되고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게 시대표로 나가는 분들은 뭐 당연히 알겠지만 이게 영상을 보시는 거나 대부분 분들은 이제 시대표 아니시기 때문에 또 이게 또 용어도 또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좀 이게 좀 대회가 어떤 대회인지 정확히 모를 것 같아서 제가 좀 이거 차이점을 설명해 드리려고 좀 설명해 드리면 좀 좋을 것 같다, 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세 가지 지금 도민체전과 도의장배랑 대축전 요 세 가지의 이제 또 공통점 중에 하나는 이제 1군, 2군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1군, 2군이라고도 하고 옛날에 뭐 1부 리그, 2부 리그 막 그렇게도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1부 리그, 2부 리그 하니까 이게 또 실력, 우리 생활체육인 부수가 있으니까 1부, 2부 실력으로 또 알고 오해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여기서 말하는 이제 1부, 2부 아니면 1군, 2군은 실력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인구, 경기도의 31개 시군에서 인구를 따져서 좀 인구가 많은 시는 1군에 들어갑니다. 1부 리그나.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뭐 용인시, 수원시, 뭐 광명시, 뭐 의정부시 이번에 나온 데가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뭐 평택시 이런 데는 다 이제 1군으로 돼 있고요. 2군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상대적으로 인구가 좀 적은 시들, 좀 규모가 좀 작은 시들. 그래서 이번에 2군 같은 경우가 뭐 이천시, 뭐 예를 들어서 여주시, 뭐 의왕시 이런 곳들이 이제 뭐 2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1군과 2군, 뭐 1부 리그, 2부 리그는 실력별이 아니고 도시 규모나 인구수 그런 규모에 따라 분류된 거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이 정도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특별한 건 아니고요. 뭐 이 정도만 알고 계시고. 자, 그래서 요 혹시나 뭐 요 세 대회 관련돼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아는 선에서는 제가 답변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세 대회 이렇게 차이점이나 소개나 이런 거는 이제 이 정도까지 하고요. 이번 경기도 의장배 관련된 거 간단하게 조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저는 이제 지금 39, 지금 나이가 39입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내년에 저도 이제 40인데, 도의장배는 만으로 따집니다. 그래서 제가 내년에 40이지만 내년에도 30대 부분 나갈 수 있습니다. 거의 마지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지금 제가 시대표로 지금 시합을 나간 게 2012년부터 해가지고 저도 지금 11년째 나가고 있어요. 2012년부터 해서 11년째. 저는 1년도 안 빠지고 매년 나갔습니다. 시대표로. 어떤 분들은 이제 주말에 이게 이틀 하는 대회다 보니까 토요일 날 같은 경우 개인전 하고 일요일 날 같은 경우 개인전 단체전 하거든요. 그래서 이틀 빠지기 좀 부담스러운 이제 직장인들이나 좀 자영업자들 분들은 이제 이틀 빠지기가 좀 부담스러워서 안 나오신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이제 선발전에서 좀 안타깝게 떨어져서 이제 못 나오신 분들도 있고 해서 이게 막 나오신 분도 있고 안 나오신 분도 있고 이렇게 들쑥날쑥합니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11년째 지금 계속 시대표로 도민체전도 나갔었고, 그다음에 이런 도의장배나 대축전은 매년 나갔습니다. 도민체전은 제가 나갔을 때도 있었고 못 나갈 때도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11년 동안 오면서 제가 이제 많이 보고 겪었는데요. 30대부도 이제 거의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제 1, 2년밖에 안 남았는데 제가 이번에 조금 이제 얼마 안 남아서 30대부 얼마 안 남아서 제가 조금 이번에는 좀 잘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었습니다. 이게 좀 이제 40대 넘어가기 전에 좀 유종의 미를 거두자. 한번 딱 한번 우승하고 한번 올라가 보자. 좀 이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과거에 제가 막 3등도 하고 2등도 했었는데요. 제가 우승은 못했었습니다. 예, 아마 결승전 간 적은 있었는데 결승전 때 제가 단체전 결승도 같이 올라가는 바람에 또 같은 용인시 이제 전대표 선수랑 만나서 제가 좀 그때 당시 또 세이크 칠 때거든요. 제가 penholder가 아니고 세이크를 칠 때라 우연찮게 결승까지 올라가서 저는 사실 결승 간 것만 해도 그때 당시 너무 만족해서 그냥 단체전에 집중하려고 그때는 기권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결승 갔었고 3등도 몇 번 했었는데 이번에는 그래서 좀 요즘에 제가 대회도 많이 나가고 몇 년간 제가 대회를 못 나왔거든요. 몇 년 못 나가고, 그리고 지금 제가 30대 때 한 6년, 7년을 거의 막 세이크로도 시합을 나갔었고 중펜으로도 시합을 나갔었고, 이게 다들 시대표분들이고 잘 치시는 분들인데 제가 세이크로 잠깐 몇 달 치고 나가고 중펜으로 몇 달 치고 나가고 또 펜으로 잠깐 몇 달 치고 나가고 다시 또 세이크로 몇 달 치고 나가고 막 이렇게 나가느라고 이렇게 뭐 이렇게 감각이 이렇게 사실 좋지 않을 때 나갔었습니다. 계속. 근데 요즘에는 제가 코로나 때부터는 그래도 탁구장을 하면서 운동도 많이 하고 시합도 요즘에는 많이 다니고 그래서 감도 요즘에 조금 좋아진 것 같아서 요번에는 한번 좀 열심히 해보자 약간 이렇게 마음을 좀 다잡고 갔습니다. 그래서 뭐 경기 내용에 대해서도 사실 할 말이 엄청 많은데요. 제가 이렇게 준비했던 마음가짐이나 좀 이런 걸 설명해 드리면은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은데 그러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런 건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번에 성적은 진짜 너무 잘 받아서 너무 좋게 나와서 좀 이게 좀 맞는가 싶기도 하고, 그래서 좀 어안이 좀 벙벙했습니다, 이번에도. 그래서 제가 개인 단식을 어떻게 20, 30대 우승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용인시 선수들 전체들이 다 잘해줘서 용인시가 이번에 종합 우승을 했고요. 종합 우승이 이번에 용인시가 제가 11년 동안 뛴 것 중에 한 세 번째인가? 아마 그 정도 됐을 겁니다. 정확하게는 기억이 안 나는데. 종합 우승도 했고, 다들 단식도 잘해줬었고, 여자 단체전도 입상하고, 남자 단체전도 용인시에서 입상했습니다. 그래서 종합 우승했고, 종합 우승팀 중에 이제 또 최우수 선수상 MVP를 뽑는데, 이제 거기 또 제가 또 선발이 돼가지고, 제가 개인 단식 우승, 종합 우승, 그 다음에 최우수 선수상, 이렇게 세계 3관왕을 하는 이렇게 영광을 좀 얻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그래서 너무 기쁘기도 하고, 또 이제 또 이렇게 기쁨 가운데 이제 또 제가 이번에 또 게임하면서 많이 느꼈던 게, 이번에 선수들이 엄청, 저희 용인시 선수들이 엄청 응원을 많이 해줬습니다. 이번에 좀 용인시 대표팀들이 많이 바뀌었거든요. 제가 11년 동안 나가면서 또 이제 여러 명들과 같이 나갔었는데, 이번에는 전체적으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여자팀들도 이제 20, 30대 젊은 우리 친구들로, 이제 어린 친구들로 창창한 유망주들 너무 잘하더라고요. 다 이번에 새로 선발됐고, 40대, 50대 분들도 제가 좀 잘 많이 못 보던 분들이 이번에 나왔었고, 남자분들도 이제 50대가 쫙 바뀌었고, 40대도 이제 뭐 재현이 형이나 이런 분들도 새로 들어왔었고, 그래서 좀 이 새로운 멤버들로 이번에 전체적으로 남녀가 나간 느낌이었는데, 이번에 너무 단합이 잘 돼서 서로 응원도 많이 잘 해주고, 그래서 제가 경기하는 내내 뒤에서 응원 소리가 들렸어요. 너무 막 소리를 질러주면서 진짜 자기 경기 마냥 너무 소리 지르면서 이렇게 응원을 많이 해주셔서, 제가 게임하는데 뭐 16강, 8강, 뭐 4강 뭐 결승하는데 너무 힘이 나더라고요. 이게 그러니까 제가 막 8대 2, 만약 예를 들어서 8대 2, 8대 3 지고 있어도 어떨 때는 이제 세트를 포기하고 다음 세트를 준비할 때가 있는데, 그렇게 응원을 해주니까 막 포기하고 싶지가 않고 끝까지 따라가고 싶고, 그리고 이기고 있을 때나 비슷할 때도 뭔가 팀원들이 막 크게 응원해 주니까 뭔가 자신감이 생기고, 아, 더 해보자 약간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와, 이번에 대회 때 하면서 이렇게 응원을 많이 서로 남녀 서로 이렇게 저희가 많이 했던 적이 없었거든요. 물론 응원은 했지만 큰 소리로 이렇게 박수 치면서 한 마음 한 뜻으로 이렇게, 이번에 응원의 힘이 엄청 크다는 걸 제가 느꼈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저도 이제 앞으로도 이제 10월 달에도 이제 대축전 시합이 있어요. 여자 팀이든 남자 팀이든 저희 용인시 팀들이 할 때 저도 좀 뒤에서 응원을 많이 해주려고 저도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뭐 우리 한일 월드컵 2002년 월드컵 때도 우리나라가 그때 3등 할 때도 물론 우리 한국에서 한 홈이 있긴 하지만 그때 전 국민이 진짜 열화 같은 응원과 성원을 보내줘서 그때도 아마 그렇게 우리 대표팀이 그때 3등 월드컵 3등하는 그런 성적을 거두지 않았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진짜 이번에 응원 덕을 많이 받고요. 이렇게 응원에 또 이렇게 모르시는 분들도 이렇게 유튜브 봤다고 이게 유튜브 봤다고 막 반갑다고 하면서 또 응원해 주신 분들도 있어서 되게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제가 뭐 잘했다기보다 저희 응원해 준 용인시 팀들이나 이렇게 옆에 구경하시던 분들, 박수 쳐주시는 분들이 또 2군에서도 시합을 하다가 몇 명이 와서 저를 응원해 줬어요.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너무 고마워서 제가 일일이 제가 다 이렇게 거론하기가 힘들 정도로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줘서 너무 감사하다고 이렇게 응원해 주신 분들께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분들 때문에 하여튼 이번에는 제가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성적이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사드리고, 요거 트로피 이번에 보이시려나? 저도 살짝 살짝 자랑을 하자면 <laughs> 이번에 받은 상입니다. 이게 최우수 선수상이라고 돼 있는데, 이제 MVP 받은 상이고요. 이런 상을 또 꾸준히 나가다 보니까 받게 되네요. 이런 좀 영광스러운 상 같아요. 저도 뭐 이렇게 옛날에 뭐 이렇게 딴 데에도 뭐 입상을 해보고 한 적은 있지만은 이번 때에는 뭔가 좀 그래도 좀 남달랐습니다. 마음가짐도 그렇고 분위기도 그렇고. 그래서 너무 잊지 못할 대회였고, 사실 뭐 이렇게 경기에 관련된 것도 얘기하자면 내가 한참 얘기할 것 같은데 그것까지 하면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경기에 대한 내용은 따로 안 하겠습니다. 따로 안 하고 그냥 아까 대회 소개, 그러니까 도민체전이나 도의장배나 대축전에 관한 그런 대회들 각 시마다 보시는 분들이 틀 텐데 우리 시 대표들이 어떤 시합을 뛰고 있나 좀 알면 좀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번 때 제가 이렇게 하고 싶었던 얘기, 좀 감사하던 얘기 크게 이렇게 한 두 가지 정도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대회 후기는 평상시랑 틀리게 그냥 요 정도로 좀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그래서 뭐 혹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뭐 답변 드릴 거고요.
그리고 요 대축전 이제 10월에도 있는데 10월까지 또 열심히 해서 지금 다들 이제 또 열심히 해서 10월에도 또 좋은 성적, 저뿐만 아니고 이제 용인시 선수 전체 선수들이 좋은 성적 거둘 수 있게 또 열심히 준비해서 그때까지 열심히 운동하고 있겠습니다. 영상은 아마 조금 늦게 올라갈 것 같아요. 게임 영상 다 올리고 나서 다음 주쯤에 이제 게임 영상 다 올리고 나서 올릴 거니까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알고 계시고, 항상 이렇게 응원해 조금씩 이제 저 유튜브에서 봤다고 자꾸 이렇게 인사해 주셔서 제가 좀 힘이 많이 되고 좀 반갑고 고맙고 좀 그렇습니다. 저도 이제 제가 2014년부터는 제가 거의 경기도나 수도권에서 시합을 나간 적이 거의 없어서, 전국대회 나간 적이 없어서 그때부터 유튜브가 좀 많이 활발해졌는데, 그때부터 저는 이제 시합을 거의 안 나가기 시작해서 많은 분들, 오래 치신 분들 아니고서는 많은 분들이 저를 좀 이렇게 모르시는 분들도 계셨었는데, 요즘에 유튜브도 많이 하고 이제 시합도 많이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자꾸들 이제 좀 많이 연락도 많이 오시고 하셔서 진짜 정말 감사하기도 하고, 그리고 탁구장에 또 많이들 오셔서 제가 이렇게 영상도 찍는데 또 이렇게 좀 약간 수줍거나 좀 부끄러우신 분들은 또 그냥 영상 안 찍고 그냥 번외로 그냥 친선으로 치기도 합니다. 그리고 혹시나 영상 보시고 저랑 게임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시면 저는 언제든지 누구랑도 게임을 하니까 같이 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한번 와주셔서 같이 운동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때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제가 이게 뭐 이렇게 뭐 대본 같은 걸 뭐 예를 들어서 정리하거나 뭐 이렇게 해서 얘기 이렇게 영상 찍는 게 아니고요. 그냥 찍어서 그냥 아무 생각도 정리 안 하고 그냥 바로바로 그냥 얘기하는 거라 제가 혹여 막 빠뜨린 것도 있습니다. 가끔 빠뜨린 거 있으면 제가 다음날 다시 찍어서 편집해서 껴서 맞춰서 올리기도 하는데, 일단 오늘은 제가 지금 생각나는 건 한 요 정도까지라 요 정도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뭐 늦은 밤인데요. 다들 이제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후기 영상은 좀 긴데 그래도 좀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좀 계셔서 좀 재밌다고 오히려 해주시는 분들도 계셔서 저도 좀 뿌듯하기도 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그냥 기회 되면 제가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